왜소치가 있다고 반드시 치료가 필요하지는 않습니다. 왜소치는 정상 모양이 아닌 굉장히 작은 모양, 특히 둥근 통나무 모양으로 생겨 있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가장 많이 나타나는 부분은 위의 앞니 옆에입니다. 이거를 상악 측절치라고 얘기하는데요. 아마 대부분의 왜소치는 상악 측절치에서 나타나게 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사랑니가 굉장히 왜소하게 나타나기도 하고 작은 어금니 부위에서도 종종 관찰이 됩니다. 상악 측절치 부위에 왜소치가 있다 하더라도 그게 심미적으로 큰 문제가 없고 우리가 씹고 저작하는데 큰 문제가 없으면 그냥 그 상태 그대로 놔두셔도 되고요. 그런데 왜소치가 있는 경우에 심미적인 문제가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왜소치가 있을 때 가운데 앞니가 벌어져 있는 경우가 은근히 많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가운데 앞니를 모아주고 나면은 그 지나온 자리들 공간이 남게 되잖아요. 그런 경우에 우리가 왜소치를 조금 정상 크기로 수복하는 경우들도 있고요. 특히 교정치료할 때 위아래 앞니들이 적절한 깊이로 적절한 간격으로 교합이 되기 위해서는 위에 치아 크기의 합이랑 아래 치아 크기의 합이 적절한 비율을 이루고 있어야 돼요. 쉽게 말씀드려서 송곳니부터 송곳니까지의 길이와 아래 송곳니부터 송곳니까지의 길이가 한 4대 3 정도, 그러니까 위에가 4고 아래가 3 정도 비율이 되어야 우리가 정상적인 교합을 할 수가 있는데, 아무래도 왜소치는 치아가 작은 거잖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송곳니부터 송곳니까지 위에가 4가 아니라 3.5, 3.6 정도가 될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아래랑 비율이 4대 3의 비율이 아니잖아요. 그렇게 되면 살짝 아래가 조금 나와 보인다거나 아니면 위아래 끝길이 물린다거나 이러한 좀 부정교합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정치료할 때 만일에 왜소치가 있게 되면은 이거를 과연 정상 크기로 만들 것인지 아니면은 아래 치아의 조절을 통해서 정상으로 교합되게 할 것인지를 미리 결정을 하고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꼭 심미적인 이유 때문에 우리가 왜소치에 대해 치료를 결정하는 건 아니고요. 아래 치아와의 교합을 위해서 그게 너무 크기적인 불균형 때문에 교합적인 문제가 있다라고 하면은 이제 왜소치를 좀 정상으로 바꿔주는 그런 치료들을 하게 됩니다.
정상으로 바꿔주는 가장 흔한 치료는 라미네이트 치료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무분별한 라미네이트 치료는 별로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대신에 이제 왜소치가 있는 경우에 이게 어쩔 수 없이 정상 크기로 회복이 되어야 뭐 심미적으로든 아니면 교합적으로든 좋다라고 한다면 라미네이트는 왜소치한테 그래도 좋은 치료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라미네이트 하면은 아무래도 치아를 깎게 되잖아요. 뭐 다른 치료들보다는 라미네이트가 삭제량이 덜 할 수는 있지만 아무래도 이제 그래도 정상적인 치아를 깎아내야 되는 거 많이 있어요. 그런데 왜소치아는 이미 깎여져 있는 치아라고 보시면 돼요. 물론 모양 수정은 약간은 필요한 경우도 있지만 그 위에다가 그대로 손톱 모양의 그 치아 모양을 붙이는 경우도 많이 있어서 다른 경우보다는 치아 삭제가 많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필요한 경우라면은 뭐 라미네이트도 좋은 치료 옵션 중에 하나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